안녕하세요. 오늘은 제7강 등위접속사에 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등위접속사는 흔히 말해서 and, or, but으로 대변되는 단어들인데요. 영어에서 굉장히 중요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강의는 짧은데 사실은 나중에 독해에 응용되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를 볼 때는 두 가지 관점이 존재합니다. 즉 영어라는 것을 하나의 커다란 우주라고 생각해 놓고 본다면은 이 영어를 갖다가 어떻게 나눌 수 있고 전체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는 크게 말해서 두 가지 관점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는 저희가 배웠던 문장의 오형식이 있습니다. 영어 전체는 물론 단어와 구와 절로 이루어지긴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문장은 다섯 가지 형태로 나눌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 구분 말고 또 다른 구분이 하나 존재하는데요. 역시 굉장히 위대한 정의가 되겠습니다. 영어는 단문, simple sentence, 중문, compound sentence, 복문, complex sentence로 나뉘어졌다라고 또 설명하는 관점이 존재합니다. 이 두 가지는 사실상은 같은 얘기입니다. 왜 이게 같은 얘기냐? 문장의 오형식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릴 때 단어가 구성 요소가 될 수가 있고 구가 구성 요소가 될 수 있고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절이 구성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중에서 단어 혹은 부정사, 분사, 동명사를 포함한 구로만 만약에 문장이 구성되어 있다면은 그것은 이 두 번째 관점에선 단문에 해당됩니다. 여기선 주어 동사 하나 나오겠죠. 반면 주어 동사가 만약에 두 개 이상이 존재한다 라고 그랬을 경우는 반드시 주어 동사는 하나뿐이 없고 그 앞에는 접속사라는 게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접속사 주어 동사를 우리가 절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어 동사 두 개가 나오는 경우 혹은 두 개 이상이 나오는 경우, 그래서 접속사 주어 동사의 절이 들어가 있는 경우를 영어에서는 바로 중문과 복문으로 나눕니다. 따라서 이거는 같은 겁니다. 같은 겁니다. 서로 배치된다든가 그런 것이 아니고 같은 겁니다. 단 두 번째 관점에서는 여기서 주어 동사가 나오고 또 다른 주어 동사 나왔을 때 여기 있는 접속사를 두 가지로 분류를 갖다 시킵니다. 우리가 흔히 그냥 when, because, though, 뭐 what 이런 접속사는 그냥 접속사로 분류돼서 정확히 말하면 종속 접속사라고 얘기합니다. 복문에 해당시키고요. 또 다른 하나는 접속사는 접속사인데 이 접속사가 and, or, but인 경우 사실은 이게 앞에 있는 when, what 이런 거랑 좀 속성이 좀 틀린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접속사가 있을 경우 이것을 우리는 등위 접속사, coordinate conjunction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그것을 중문에 분류시킵니다. 따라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주어 동사가 두 개 이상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접속사가 and, or, but인 경우는 중문, 다른 접속사인 경우 복문에 해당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뭐 이 문법을 우리가 알아서 크게 무슨 도움이 되느냐 라는 부분보다는 이 and or but에 굉장히 큰 의미를 이 두 번째 관점에서는 부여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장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단문 simple sentence. 자, he can play tennis 주어 동사 하나 나왔죠. 물론 1형식부터 5형식까지로 구성되어 있겠죠. 부정사, 분사, 동명사가 들어가도 그것은 별도의 주어 동사로 치진 않습니다. 자, 복문 먼저 하겠습니다. 자, he knows 주어 동사 나오고 있죠. I'm here 주어 동사 나오고 있죠. 여기 that이라는 접속사가 있죠. 이런 걸 복문이라고 합니다. 얘가 문장의 주어 동사, 이거는 합쳐서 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안다. 이미 뭘 아냐? 내가 여기 있다는 것을, 아, know의 목적어로 쓰였네요. 그러면 주어 목적어 보어는 뭐라고 그랬죠? 주어 목적어 보어는 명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이것은 명사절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 문장 보죠. 그 집은 was famous, 유명했다. 뭐 커다란 대리석 계단으로 유명했다. 그럼 여기서 주어 동사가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하우스가 주어가 되겠고 얘가 동사가 되겠고요. 중간에 있는 이건 뭐냐? 1856년에 완공된 그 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니은으로 끝났네요. 그러면 품사상으로는 뭐에 해당되겠죠? 니은, 리을은 형용사에 해당된다고 했죠. 명사를 수식한 겁니다. 근데 형태가 접주동으로 이루어졌으니까 이건 형용사 절이 되겠습니다. Although I can help admiring the man's courage. 그 남자의 용기를 존경하지 않을 수 없지만 I don't approve of his methods. 그의 방법은 approve of는 좋아하다의 뜻입니다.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식의 뜻이 되겠군요. 문장의 주어 동사 여기 나왔죠. 그리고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다 나와 있네요. approve of를 갖다 like로 해석하면요. 뭐 삼형식 문장이 완결됐네요. 그럼 여기서 뭐 주어 목적어 보어도 아니고 앞에 있는 걸 뭐 니은으로 수식할 수도 없는 이런 것들을 다 뭐라 그랬죠? 뜻만 알면 되는 것, 즉 부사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형태가 접, 주, 동의 형태로 이루어졌죠. 그래서 이걸 부사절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복문은 이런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 that절, which절, although절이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로 나뉘어지는 것이죠.
자, 중문이라는 것은 자, compound sentence라고 부르는데요. 자, he can play tennis, I can play golf. 주어 동사 두 개가 나옵니다. 그럼 주어 동사 두 개 나오면 반드시 앞에 뭐가 나와야 된다고 그랬죠? 접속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접속사 중에서 and or but 이라는 접속사를 사용할 경우 이것을 우리는 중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부분을 and or but으로 연결되는 이 부분을 굉장히 좀 중요한 문장이라서 분류시켜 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문의 기본적인 원리, and or but의 기본적인 원리는 이런 겁니다. 수학 공식하고 똑같은데요. 만약에 ax 플러스 bx가 있다. 그러면 여기서 x 부분이 공통 분모가 되겠죠. 그럼 수학에서도 x를 하나 빼고 괄호를 쳐서 a and a 플러스 b로 나누게 되죠. 문장을 갖다가 공통분모를 빼서 간략하게 표현한 하나의 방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부분이 바로 and or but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장의 예를 들면은 Mary likes dogs, 메리는 개를 좋아하고 Mary likes cats, 메리는 고양이를 좋아한다 라는 문장이 결합됐을 경우에 Mary likes라는 공통 분모를, 이게 x에 해당되겠죠. Mary likes라는 공통 분모를 두 개 다 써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를 지워버리고 앞에 있는 거랑 묶어버린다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논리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이 중문이 왜 중요하냐? 사실은 공부를 하다 보면 아시게 되는데요. 커다란 구조물에서 하나의 뭐 조인트라고 그러나요? 이 결합 이음매 역할을 해주는 것이 and or but입니다. 그래서 and or but의 등위 접속사는 문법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영어를 갖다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하나의 도구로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문법 문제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죠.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중요합니다. 자, 등위 접속사의 예를 갖다 좀 들어보겠습니다. 등위 접속사라는 것이 제가 and, or, but을 말씀드렸는데요. 사실은 몇 개가 더 있습니다. 이것도 다 아셔야 되죠. 숙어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인다는 숙어죠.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이것도 등위 접속사입니다. Not only but also, A뿐만 아니라 B도 또 등위 접속사고요. As well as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as well as 같은 경우는 not only but also와 똑같은데 A하고 B의 위치가 변하게 되죠. 그래서 뒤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앞에 있는 것도 이렇게 됩니다. Not so much A as B라는 굉장히 중요한 숙어가 있죠. A라기보다는 B다라는 공식인데요. Not A so much as B로 써도 괜찮습니다. 같은 표현이 되겠고요. 예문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죠. 자, I like Jane and I like Tom 이라는 게 나왔을 때 I like가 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I like Jane and Tom 이렇게 연결시키면 됩니다.
자, I like Jane and I like what she likes. 나는 제인을 좋아하고 나는 그녀가 좋아하는 것을 좋아한다. 역시 I like 같죠. I like로 하나 묶고 Jane and what she likes로 묶으시면 됩니다. 제인은 명사고요. 단어고 what she likes는 명사절이 되겠습니다. 자, I like Jane and I like Tom and I like Neil. 자, 중요한 거죠. 만약에 여러 가지 요소가 연결돼 있을 경우, 여러 가지 요소가 연결돼 있을 경우 I like를 다 지우고 I like 한 다음에 Jane, Tom and Neil인데요. 여기서 and, and, and나 컴마, 컴마, 컴마를 쓰는 경우는 굉장히 문학적인 표현 일부를 제외하고는 거의 존재하진 않습니다. 표준적인 문장에서는 and or but이 나왔을 때 다 컴마로 연결되고 마지막에만 and or but을 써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문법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러냐? 문장이 길어졌을 경우에 이 and가 뭘 연결시켜 주는지 모르고 컴마가 왜 나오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랬을 경우에 and가 혹은 or가 혹은 but이 나오면은 아, 뭔가 앞에 연결되는 것의 끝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각각 뭘 연결시키는지 파악하려는 노력을 하시면 영어가 많이 늡니다. 그래서 and or but은 끝에 하나 나오는 것이 정설이다 라는 것을 반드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문법입니다. 자, 이것도 역시 닐 명사, 톰 명사, 제인 명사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독해할 때 보면 이렇습니다. And가 뭘 연결시켜 주는지 잘 모른다 그랬을 때 and 뒤에 부사가 아니라면은 and 뒤에 있는 단어를 보십니다. 얘가 명사죠. 그럼 거꾸로 올라가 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나온 명사, 또 한 번 올라갑니다. 만약에 컴마가 있다면은. 그리고 또 하나의 명사 해서 연결을 쭉 like에 한번 시켜보시면은 영어 문장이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자, 다음 문장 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영어를 갖다 보다 보니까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And는 or는 혹은 but은 같은 품사, 즉 명사면 명사, 형용사면 형용사, 부사면 부사면 연결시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밑에 문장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Jane is a girl, but she is lazy. 그러면은 자, 제인은 소녀다. 하지만 그녀는 게으르다. 뭐 논리적으로는 말이 안 됩니다. 그냥 뭐 소녀도 게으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런 문장을 갖다 봤을 때 여기선 Jane is하고 she is하고 같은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Jane is를 앞으로 빼고요. A girl but lazy를 뒤로 but으로 해서 묶어주면 됩니다. 근데 이럴 경우에 얘는 명사고 얘는 형용사야. 그럼 틀린 문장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문장을 최종 판단할 때는, 옳은지 틀린지를 최종 판단할 때는 이렇게 x, a 플러스 b로 되어 있는 이 문장을 풀어주셔야 됩니다. 즉 이 문장을 이렇게 한번 바꿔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Jane is a girl 말 되죠. 그 다음에 Jane is lazy 말 되죠. 그러면 맞는 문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최종 판단은 이렇게 뭐 도식적으로 명사 명사 형용사 형용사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풀어 헤쳐놓고 봤을 때 말이 되는가, 이것이 최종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지막 문장은 간혹 질문이 많이 나와서 제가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I'd like, 나는 원합니다. You, 네가 to, 뭐뭐 하기를, 집을 정돈하고, 그렇죠. and가 자, 뭐 설거지를 하기를 원한다. 뭐 내가 집에 돌아오기 전에 뭐 이런 식의 문장이 있다고 쳐보죠. 여기서 and가 있는데요. 간혹가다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and가 여기 to to 연결되는 건 맞는데 뒤에 to를 갖다가 써주지 않고 tidy랑 wash랑만 연결돼도 괜찮지 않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공통분모를 you 다음에서 끊을 거냐 아니면 to 다음에서 끊을 거냐의 문제 때문에 뒤에 to를 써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칙은 줄일 수 있는 한 최대로 줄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and 다음에 그냥 wash만 쓰는 게 좋은데요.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혼동을 줄 수도 있습니다. wash가 예를 들면은 앞에 있는 tidy가 아니라 like랑 연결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혼동을, 문장이 좀 길어져서 혼동을 줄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경우는 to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문법적으로는 to를 써도 되고, 그래서 to to 연결됐다고 봐도 되고, to를 생략하고 tidy하고 wash가 연결됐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단 조금 더 권장하는 것은 가급적이면 to도 안 써주는 게 좋은데 혼동을 줄 바에는 써주는 게 좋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나중에 writing 같은 거 할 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등위 접속사는 내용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래서 이 문법적인 사항만 알고 계시면 문법은 다 끝난 것이고요. 반드시 제가 제시해주는 독해를 한번 좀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가다 보면은 이 문법 때문에 굉장히 혼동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문법이고요. 그러니까 꼭 잘 봐두시고 독해 응용편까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